게임을 즐길 때 사운드의 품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죠? EPZ Q1 Pro 이어폰은 그런 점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이 이어폰은 게임용으로 설계된 하이파이 베이스 사운드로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보다 생동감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한번 사용해보시면 왜 이 제품이 특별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EPZ Q1 Pro 이어폰은 Type C 2핀 분리형 케이블을 채택하여 내구성이 뛰어나고 필요할 때 쉽게 교체할 수 있어 편리함도 함께 제공합니다. 다양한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게임 속에 더욱 깊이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EPZ Q1 Pro 이어폰으로 새로운 차원의 게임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이 중요하다는 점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주변 소음이나 불편한 이어폰으로 인해 집중이 어려웠던 경험도 있을 텐데요. 고가의 헤드셋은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QKZ AK6 유선 이어폰을 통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이어폰은 하이파이 음질을 제공하여 게임 속 세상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소음 차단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줄여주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착용 시에도 귀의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무엇보다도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하니 이제는 경제적인 부담 없이 뛰어난 음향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QKZ AK6로 새로운 차원의 게임 플레이를 만나보세요. 10mm 드라이버로 몰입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어버드로 음악이나 게임을 즐기시면서 음질의 부족함을 느끼셨거나 장시간 사용으로 귀가 아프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고민은 이제 그만두셔도 됩니다. 이 제품이 여러분의 모든 불편함을 해소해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7Hz Zero 2 유선 이어버드입니다. 10mm 다이나믹 드라이버로 탁월한 음질과 깊이 있는 몰입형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제 음악과 게임에서 놓쳤던 디테일과 박진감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귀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설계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능이 뛰어나 작업 중 최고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이어버드와 함께라면 오디오 경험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7Hz Zero 2와 함께 새로운 오디오 경험을 시작해보세요.